자, 문법 복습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관계대명사 배웠죠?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을 때 그 단어로 문장을 관계시키기 위해, 관계가 뭐였죠? 연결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장치였어요. 그래서 관계라는 건 연결이라는 얘기였죠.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그 셰프를 알아. 그리고 그는 흑백 요리사에 출연했어. 우리 지금 그 셰프랑 그랑 똑같은 단어가 반복되어 있어요. 이런 두 문장을 우리가 한 문장으로 연결하고 싶어. 그럼 우선은 나는 그 셰프를 알아를 우선 써요. 이 문장을 쓰고 요 두 번째 문장을 이 안에 집어넣을 거예요. 어떻게 집어넣냐? 한국말로 생각을 해봐요. 어떻게 해요? 흑백 요리사에 출연했던 그 셰프를 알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영어로는 I know the chef 하고서 여기 뒤에다가 이제 요 부분을 적어주시면 돼요. 어떻게? 관계 대명사를 여기에다 써주시고 그 다음에 흑백 요리사에 출연했던 appeared on 뭐 TV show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때 이때 이 관계대명사 뭐 써야 된다? 오늘 배웠죠. Who를 쓰거나 아니면 that을 쓰시면 되겠죠. 뒤에서 계속 설명할게요. 자, 그래서 I have a friend. He lives in Canada. 자, 여기서 보시면 오늘 문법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아요. 얘네 둘이 똑같은 애예요. 그럼 똑같은 거를 이제 똑같은 단어가 있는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고 싶어. 그럴 때 우리 관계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고, 관계시켜주면서 여기에 있는 이 단어를 대체할 수 있는, 대신할 수 있는 거를 써야겠죠. 그게 뭐라고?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나 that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리에 관계대명사를 쓰고 우리 반복되는 그 단어를 우리가 앞에다 써주면 되는데 그게 바로 선행사예요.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관계대명사 앞에 오는 명사를 우리가 선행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요 문장을 우리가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해요. 절이라는 건 문장이랑 비슷한 건데, 자, 이거는 뭐냐? 선행사, 이 명사, 앞에 나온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왜 형용사절이라고 하냐? 바로 뭐뭐 니은으로 끝나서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절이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사람이라는 선행사가 오면 주격 관계대명사 who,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나 whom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자, 얘 역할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왜 쓰냐? 관계를 시켜주고 싶으면서 뒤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기 위해서 쓰는 앤데, 근데 문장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냐? 나는 어떤 여자를 봤어. 근데 그 여자는 어떤 여자냐면 look like your mother. 너의 엄마처럼 생긴 여자야. 이 얘기죠. 그래서 너의 엄마처럼 생긴 여자를 봤다. 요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자, 사물이나 동물이 선행사일 때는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를 씁니다. 똑같아요. 존은 집에서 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뒤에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로 꾸며줍니다. 어떻게? Has a big yard. 큰 마당이 있는 집에서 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사람이나 사물, 동물이 선행사로 나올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을 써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물건 아니면 사람이 나올 때 아무 때나 우리 관계대명사 that을 쓰실 수 있고요. Who is the man? 그 남자 누구야? 근데 어떤 남자야? 마이크가 대화하는 중인 그 남자 누구야? 라고 묻는 거죠. 원래 문장은 마이크가 어떤 남자랑 대화 중이다 였을 텐데 니은으로 바뀌었죠. 왜? 문장 안으로 들어갔어. 관계대명사를 통해서 문장 안으로 들어가면은 대화하다였던 게 대화하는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고 넘어갈게요. 우리 진짜 포인트는 사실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지금까지 복습이야. 관계대명사 what은요. 자, 관계대명사 중에서도 관계대명사 what은 특히 하는 것으로 해석해요. 아까까지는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석하냐? 뭐뭐 하는으로 해석했거든요. 근데 얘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이게 차이야. 왜 그러냐면 관계대명사 what 안에는 the thing이 들어가 있어요. 얘가 바로 무슨 뜻이야? 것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얘는 지금 뭐뭐 하는 이라는 관계대명사랑 것이 합쳐진 애예요. 이미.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그 자체에 선행사가 포함되어 있어요. 선행사 the thing이 지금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선행사가 따로 없어요. What 앞에 여러분들 명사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선행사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됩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예문도 봤었죠. The thing surprised me. Jason wrote the thing in the letter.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두 가지가 지금 겹쳐 있어요. 반복되는 단어가 두 문장에 다 들어가 있죠. 자, 이럴 때 우리가 뭐를 통해서 관계를 시켜줄 수 있어요. 뭐를 통해서? 대명사를 하는 아이를 통해서. 그래서 적어보면은 the thing surprised me 우선 문장 전체에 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문장을 이 안에 집어넣을 거야. 어떻게 집어넣어요? 우선 관계대명사 여기 집어넣어야 돼요. 관계대명사 뭐 쓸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which나 that을 쓰시면 되겠죠. Which나 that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which, that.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이 써요. Jason 이런 식으로 쭉 쓰시면 돼요. 아, 사라졌네. Jason wrote in the letter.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원래 the thing이 있던 자리는 빈칸으로 놔두셔야 돼요. 왜? 이 친구가 이미 대신했거든. 대명사 역할을 해줬거든. 그래서 이 자리에 있던 애를 대신해줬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이제 안 써도 돼요. 근데 우리가 오늘 배웠듯이 관계대명사 what은요, the thing which를 한 방에 what으로 정리할 수가 있죠. 그래서 what Jason wrote in the letter surprised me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이슨이 편지에 쓴 것, 원래 아까 제이슨이 편지에 썼다 였던 문장이었을 텐데 얘가 관계대명사 what을 통해서 쓴 것으로 바뀌었죠. 자, 관계대명사 what은요, 선행사인 뭐? The thing을 명사를 이미 자기 몸속에 포함하고 있어요. What 안에는 what은 이미 the thing which나 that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몸속에 이미 명사의 피가 흘러버렸어. 자, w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명사절이라는 건 뭐 너무 헷갈릴 거 없어. 명사야, 명사. 명사처럼 뭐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What you need is a good long holiday 이렇게 문장이 있어요. 자, 이 what절이 이끄는 게 뭘까라고 생각하실 때 여러분들이 아, 동사에 동사 지금 서술어 앞에 있냐 뒤에 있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앞에 있으면 주어죠, 주어. 그래서 우리가 은, 는, 이, 가를 붙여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this is what the lecturer mentioned. 자, 여기서는요, 동사, 서술어 뒤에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우선 주어는 아니다. 주어는 여기 있어요. 그럼 얘는 목적어나 보어 중에 하나인데, 자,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우리가 구분하는 방법은 뭐뭐이다로 해석하면 돼요. 자, 그래서 뭐뭐이다로 해석되면 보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you haven't given me what I asked for. 자, 여기서 보면은 동사는 여기 있어요. 여기가 서술어야. 그러면 서술어 앞에 있는 게 뭐라고요? 주어. 그럼 서술어 뒤에 있으니까 목적어나 보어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구분한다고요? 보어는 이다라고 해석되고 우리 목적어 을, 를로 해석되면 을, 를로 해석하면요. 여러분들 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부탁한 것을 주지 않았다 이거죠.